이 샴푸대는 스파믹스 샴푸대입니다. 저희가 스파믹스는 스파믹스 폴더형, 스파믹스 45도형 두 종류로 지금 출고가 되고 있으며, 이 스파믹스 스파 샴푸대는 보시는 바와 같이 도기 안쪽에 머리 받침대가 있고 도기 폭이 일반 샴푸대에서 좀 넓습니다. 넓고 깊은 도기를 사용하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판 스위치 쪽을 보시게 되면은 원터치 기능으로 해서 한번 건들면은 샴푸하는 각도까지 원터치로 각도를 유지시켜주고, 샴푸가 끝난 다음에 다시 원터치로 밟아주게 되면은 다시 원위치 각도가 돼서 손님들이 편하게끔 일어나게끔 할 수가 있고, 중간에 멈추고 싶으시면은 각도를 중간에 멈추고 싶으시게 되면은 중립으로 위치시켜 놓게 되면은 멈춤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스파 샴푸대는 등 쪽에 S자 라인 허리 쿠션을 넣어줬고, 팔 걸이 쪽은 손님이 누웠을 때 팔 쪽을 편하게 지탱할 수 있게끔 팔걸이 쪽에 이쪽 포인트를 주었고, 좌판 쪽 종아리 쪽을 보시게 되면은 좌판 쪽도 보시면은 손님이 누웠을 때 밀리지 않게끔 이 턱을 주었고, 종아리 받침대 쪽도 비닐 커버를 한 번 더 대주어서 그 레자에 손상되는 부분, 손님들 발에 의해서 레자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비닐로, 투명 비닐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누웠을 경우에 뒤통수 받침대가 있어서 손님들이 장시간 누워있어도 편하고, 팔걸이 쪽에 모양을 주어서 팔 지대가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팔을 지탱할 수가 있습니다. 끝나면 원터치 형태로 자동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고.